Save the Storks는 저희가 하는 일은 지원하고 돕고 생명의 일을 하는 데를 지원하는 단체예요. 그래서 Heartbeat International과도 같이 일을 하면서 거기도 지원을 하고, 또 Heartbeat International은 제일 오래되고 전 세계에 2천 몇 개에 대한 pregnancy center들을 돕는 단체예요. 포항에도 이틀 전에 내려갔다 왔어요. Heartbeat International에서 그 affiliate 된. 근데 저희는 그러한 단체들을 돕는, 그리고 또 저희는 mobile medical unit이라 그래서 차 안에 초음파하는 모든 시설이 된 차를, 버스를요, 멀세디스 벤츠로 해가지고 만들어서 지원해주고 그래요. 그런 단체입니다. 근데 저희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 중에 하나는 이거예요. 이 생명운동이라는 것이 생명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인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회적인 가치적인 것이 이게 변화되고, 특별히 뭐 미국이나 해외에서 받아들이는 그러한 문화를 보면서 모든 게 다 가정, 남자, 여자, 아버지, 어머니, 가정에 대한 그러한 가치적인 그러한 중요성이 없어지기 시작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생명을 소중하게 안 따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생명을 소중하게 안 따지니까 성적인 뭐 문제도 생기는 것이고 동성연애에 대한 것도 생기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남자, 근데 나는 어저께 남자였나 오늘은 여자가 되고 싶어. 이게 제가 장난하는 말이 아니에요. 이게 진짜 그렇게 돼요. 저도 여기 계셨는데 가신 것 같은데, 저도 육군 장교였었어요. 중령이었었고 미국에서, 그리고 옆에 계신 우리 헐브도 중령이셨는데 지금 군대에서도 그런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사회적인 문제고 이 사회에 대한 이 values는 가치관이 문제될 때 가정이 <coughs> 어려움을 갖게 되고, 그 다음에 성교육, 성적인 자기의 하나님의 우리한테 아끼게 해준, 솔직히 남자와 여자의 관계에 대한 것도 쉽게 생각을 하다 보면은, 그러다 보면 생명까지 쉽게 낙태, 지운다는 말을 쓰잖아요. 그럴 수 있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이 생명에 대한 걸 생각해 보니까 어떤 문제가 있냐면, 제가 <coughs> 얼마 전에 한국에 대한 그 출산, 그 뭐라죠, 생명, 아이들 낳는 그 다큐멘터리를 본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이런 말이 나오더라고요. 한국이 발전된 나라로서 결혼도 제일 늦게 하고 또 아이도 굉장히 안 낳는데요. 근데 보면은 한국을 생각해 보시면은 한국의 경제적인 것과 사회적으로 발전한 것이 특별히 한국에 뭐 나오는 게 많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여기서 오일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근데 다 뇌와 머리와 이 테크놀로지를 한 건데 출산율이 떨어지면서, 출산율이라 그러죠. 아이 낳는 것을 떨어지면서 더 이제 문제가 일어날 거라는 그런 다큐멘터리를 제가 봤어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한국의 법을 만들 때 법은 만들지만 돈을 지원해가지고 아이를 낳으라고 막 훈련시키고 운동하고 그러지만 그 아이 낳는 거에 비교를 보면은 엄마 아빠 결혼한 사람들 원래 결혼도 늦게 하고 아이를 안 낳는데 그렇지만 낙태는 가능해. 뭔가 맞지가 않아요. 그렇죠? 아무나 죽여도 되고 생명을 소중하게 생각을 안 해도 된다. 그렇지만 낙태하는 숫자가 줄어든다. 이게 굉장히 이게 생명 이슈만이 아니라 한국의 존재에 대한 사회적인 문제라는 것도 알고 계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회적으로 법을 만들 때 우리가 기독교인이기 때문에가 아니라 이거는 한국, 대한민국의 앞날에 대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혼 안 하고 미혼모가 임신했을 때 거기에 대한 시설과 도움, 아이를 출산할 수 있도록, 입양할 수 있도록 그러한 시스템과 그러한 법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창피하지 않고, 아까 책 읽는 사진 진짜 김지연 약사님이랑 굉장히 감사한데 그 고등학생, 한국 학생도 낙태를 한 이유가 생명을 받겠다고 아이를 낳겠다고 그랬는데 절실한 기독교인이라지만 그 부모님이 반대를 했어요. 그러한 가치관을 저희가 변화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